슬기롭게 백세인생을 사는 꿀팁을 알려드리는 채널 슬기로운 백세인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각종 커뮤니티와 SNS에서 온몸에 기생충이 번식해 목숨까지 위태로웠던 남성의 사연이 주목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 남성은 어느 날 한쪽 눈이 잘 보이지 않아 병원을 찾았는데요. 검사 결과 생각지도 못하게 기생충이 몸속에 있다는 걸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상황은 생각보다 많이 심각해서 척수를 타고 몸속으로 이동하던 기생충이 신경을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이 남성은 전신 마취를 해야 하는 큰 수술 7번을 마치고 나서야 기생충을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기생충은 나와 관련 없는 얘기라고 생각하셨던 여러분 모두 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과거 위생 수준이 매우 좋지 않았던 우리나라는 1971년 장내 기생충 감염률이 84.3%에 이를 정도로 높았는데요. 대부분 모든 국민의 몸속에 기생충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로부터 약 50년이 지난 지금 위생이 많이 개선되고 구충제를 철마다 복용하면서 장내 기생충이 있는 한국인은 거의 없다고 하는데요. 세계보건기구 WHO는 2001년 한국이 토양매개성 기생충을 모두 박멸했다고 선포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기생충 감염은 옛날 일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요즘도 기생충 감염 질환이 빈번히 발생합니다. 질병관리본부 자료에 따르면 2018년 한 해 동안 기생충 감염증으로 공식 신고된 환자 수만 2,700명이 넘습니다. 주요 기생충 종류로는 다양합니다. 한림대 의대 기생충학교실 허선 교수는 임상에서 개회충과 고래회충이 흔히 발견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렇듯 우리나라는 식품을 매개로 하는 기생충 감염은 아직도 꾸준히 발생하고 있는데요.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식품을 통한 국내 장내 기생충 감염률은 2021년 기준 5.2%에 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위생 환경은 예전에 비해 압도적으로 좋아졌지만 식습관이 다양해져서 지금은 날 것을 즐겨 먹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기생충 감염은 다른 감염성 질환보다 걸리는 비율도 높고 사망률도 높은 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먹어왔던 음식으로부터 기생충에 감염되어 생명을 위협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기생충 감염을 일으키는 우리가 모르고 무심코 먹었던 음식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바로 민물고기입니다. 민물고기를 회로 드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잉어 또는 붕어와 같은 30여 종의 담수어를 날로 섭취하시면 간흡충의 피낭 유충을 날 것으로 먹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여기서 간흡충이란? 간흡충은 쓸개즙이 내려오는 통로인 담관에 기생하면서 여러가지 병을 유발하는 기생충입니다. 상복부 통증과 설사, 발열, 황달 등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간흡충 감염을 의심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 기생충에 감염되면 담낭염, 담관염, 패혈증 등을 유발하고 간흡충이 담도로 이동할 경우 담도담낭암으로 발전할 위험도 있습니다. 흔히 간디스토마라고 부르기도 하는 간흡충 감염은 민물고기 생식이 많은 낙동강, 섬진강, 영산강, 금강 등 4대강 유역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간흡충은 2021년 질병청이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감염률이 높다고 합니다. 무서운 점은 초반에 대부분 증상이 없어 감염 사실을 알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감염 후 3에서 4주의 잠복기가 지나고 나면 담관염 등이 발생하게 되고 발열이나 복통이 생기는데 이는 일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당장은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지 않아도 간흡충은 감염 후 30년 이상 몸속에서 기생할 수 있어 만성염증을 유발합니다. 염증 자극으로 인하여 간의 구조적 변형을 유발하여 장기적으로는 담도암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하나 상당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간디스토마의 전국 평균 감염률은 2% 안팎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강가 주변으로 가면 감염률은 더 높아지는데요. 2011년 충북 옥천 지역 주민들의 경우 간디스토마 감염률은 24.1%에 달하기도 했습니다. 새우렁이에 붙어 사는 간흡충은 새우렁이에서 민물고기로 옮겨간 뒤 회를 먹을 때 사람 몸으로 침투합니다. 사람 몸에 들어온 후에는 담관에 기생하는데요. 대변 검사나 혈액 검사를 통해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음파와 내시경, CT, MRI 검사, 혈액 검사를 이용하여 기생충 항체 검사를 할 수 있고 가장 일반화된 검사법은 대변에서 간흡충의 알을 찾아내는 대변 충란 검사법입니다. 그리고 치료법은 프라지칸텔 성분이 함유된 구충제인 디스토시드라는 약물을 복용하시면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이 약물을 1일간 사정, 4회 복용하시면 대부분 치료된다고 합니다. 투약 2, 3주 후 다시 대변 검사를 시행하여 완치되었는지 확인하고 완치되었다면 1년 후 재감염 검사를 시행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민물고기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조리 과정 또한 철저히 관리하셔야 합니다. 민물고기를 요리할 때 사용하신 칼과 도마 등 주방용품은 반드시 끓이는 물에 10초 이상 가열 후 사용해주세요. 두 번째로 주의하셔야 되는 음식은 민물가재입니다. 최근 민물게장을 통해 폐흡충에 감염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여기서 폐흡충이란 페디스토마라고 불리는 기생충이 폐에 기생하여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민물에 사는 가재나 게 등의 갑각류가 주요 감염원이 됩니다. 페디스토마는 폐 속 공간에서 다른 곳으로 나가고 싶어하는 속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침이나 가래를 통해 배출되어 피가 나오게 됩니다. 만일 폐로 가지 못하고 척수로 들어가서 뇌에 자리 잡게 된다면 뇌출혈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폐흡충 환자들 중 과반수 이상이 민물게장을 먹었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가재를 날로 드시거나 가재즙을 내어 먹는 경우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민물게나 민물가재를 드시게 될 경우에는 100도씨 이상의 온도에서 충분히 오랜 시간 가열하여 섭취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직접 민물게나 민물가재를 잡으셨다면 잡는 도구나 손 소독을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조심해서 드셔야 할 음식, 바로 소의 간입니다. 달콤하고 고소한 맛이 좋아 많이들 술안주나 별미로 드시는 음식이죠. 기생충 전문가 서민단국대 의대 교수는 소의 간만 조심하여 드시면 된다고 말합니다. 소에는 민촌충이란 기생충이 살기 쉽지만 이 기생충은 인체에 들어와도 특별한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스테이크 좋아하시나요? 어떤 굽기로 구워 드시나요? 민촌충은 인체에 들어와도 특별한 문제를 일으키지 않기에 레어 스테이크를 먹어도 큰 문제가 없게 됩니다. 하지만 술안주나 반찬으로 생간을 즐겨 드신다면 기생충 감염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소의 간 안에는 개회충이라는 기생충이 있습니다. 서울대병원 연구팀은 개회충 진단을 받은 환자 100명을 대상으로 감염 경로를 파악해보니 91%의 사람들이 감염 직전에 소의 생간을 섭취한 경험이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개회충이 사람의 몸속에 들어오면 간뿐만 아니라 눈, 뇌에도 들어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개회충에 감염될 경우 열이 나면서 몸살 증상이 생기고 개회충이 혈액을 통해 눈이나 뇌로 이동하면 눈이 침침해지거나 눈에 부유물이 생기고 장과 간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소의 생간 섭취로 인하여 식중독이 발생하여 오염 실태조사를 실시하고 이 결과 등을 토대로 2012년 7월부터 소간의 생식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눈이 잘 보이지 않아 병원에 갔다는 남성을 말씀드렸죠. 바로 이 개회충에 감염되신 분입니다. 7번이 대수술을 마친 후에야 30마리 이상의 기생충을 꺼냈다고 하니 소의 간을 즐겨 먹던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쌈 채소를 즐겨 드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채소를 많이 드시게 되면 혹시 기생충에 감염될 우려가 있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하지만 쌈채소는 잘 씻어서 드시면 그냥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채소에 벌레가 있다고 해서 모두 기생충은 아닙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벌레의 경우는 대부분 우리의 소화액을 통과하면서 모두 소화가 됩니다. 혹시나 채소에 붙어있는 벌레를 잘못 드셨다고 해도 아미노산으로 분해가 되어 계속 우리 몸속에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돼지고기는 소고기와 다르게 바싹 익혀 먹어야 한다는 말 자주 들으셨죠? 덜 익은 돼지고기를 먹는 경우에는 최대 5m까지 성장하고 수명은 한 10년 정도나 되는 갈고리촌충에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서 더 심각한 것은 갈고리촌충이 수만 개의 알을 낳게 되면 인체 전체에 퍼져서 유충인 유구낭 미충증으로 살면서 시력상실이 생길 수도 있고 신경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심각하게도 뇌나 심장으로 가게 된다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구충제를 드시게 되면 여러가지 기생충을 제거할 수 있고 알까지도 제거가 된다고 하니 혹시라도 돼지고기를 드시고 기생충이 걱정이 되신다면 구충제 한 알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기생충 위험이 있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각별히 주의하셔서 드시면 기생충 감염을 충분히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슬기로운 100세 인생을 사는 꿀팁을 알려드리는 슬기로운 100세 인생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